자, 그래서 좀 전에 안 되는 걸 봤고요. 선생님이 문제를 제대로 확인을 안 해가지고. 그러면 이제 남은 케이스는 하나밖에 없어. 빵빵으로 가지 않고 서로 불연속점인 녀석이 불연속점인 녀석이 연속인 부분에 빵이 아닌 데로 가면 얘는 무조건 불연속이거든? 그러니까 어디로 가야 돼? 불연속이 빵으로 가는 거는 좀 전에 뭐야? FK가 0보다 커서 안 됐잖아. 그죠? 어떻게 가야 돼? 불연속이 불연속으로 가야지. B가 A로 가야지 이제. B가 A로 가고 A는 빵으로 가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 케이스밖에 없는 거야. 그걸 생각하는 거예요. 마이너스 1. 그죠? 케이스가 그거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니네 머릿속에 불연속과 불연속은 연속하게 될 수도 있다. 연속과 불연속은 무조건 빵으로 가야 된다. 이게 머릿속에 박혀야. 그래서 이 문제도 선생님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렇게 풀 수 있는 문제는 아니었네요. 그죠? 이렇게 돼서 여기가 이제 x-10으로 이렇게 되는 친구였죠? 그러면 이런 거야. 똑같이 이동을 하는데 이런 것도 이제 니네가 해보면 불연속, 불연속이 있어서, 그죠? 불연속이 일로 오고 얘는 빵으로 가고, 그죠? 다시 원래, 그죠? 봐봐. 이게 fx야. 얘가 이렇게 와서 원래 불연속이었던 A와 얘가 A에서 K만큼 간 A-K에서 불연속이 연속이 된다면 마지막으로 여기가 연속이 돼야 될 거 아니야. 그죠? 원래 함수가 불연속이었던 B 지점에서 그럼 여기 있는 0 하나가 일로 와야 되는 거잖아. 그죠? 맞죠? 그죠? 여기 있는 0 하나가 일로 와서 원래 B를 연속으로 만들어주고 B는 A로 가면서 여기서 서로 불연속끼리 연속이 만들어지고, 그죠? 그 다음 A가 빵, 여기다 여기로 오면서 빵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그죠? 착착착 가야 되는데 니네가 지금 뭐야? 이 길이가 마이너스 3이고 이게 4죠? 마이너스 4죠 이거? 그죠? 길이가 마이너스 4부터 마이너스 8까지 10이잖아. 그죠? 하나 둘 셋 갈 테니까 그냥 약간 그냥 그런 생각 해봐. 이게 식으로 쓰기 전에 3등분을 해주면 되지 않을까? 그죠? 네 칸씩 간다고 생각해주면, 자, 니네가 한번 자연수니까 한번 보라고. 1과 5라고 생각해봐. 1과 5. 1과 5. 1은 4칸을 가면 안 되네. 그죠? 그러면 2와 6이라고 생각해봐. 2와 6. 2와 6이야. 얘들아. 2와 6이면 불연속점이 A와 B가 2와 6이란 얘기야 지금. 2와 6이면 2는 4칸 가서 빵으로 오죠. B6은 4칸 가서 불연속 곱하기 불연속이 만들어지겠죠. 그죠? 다음 얘가 6이어서 4칸을 가면 뭐야? 빵이었던 10이 4칸 오면서 연속으로 만들어주겠죠. 그죠? B를 12 0으로 만들어줄 거라고. 이해돼야 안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란 말이죠. A를 2에 잡고요.
B를 6에다 잡아봐. 이렇게. 그죠? 그러면 그 사이에서 함수는 여기서 2, 마이너스 8부터 시작하겠죠? 마이너스 8이야 여기가. 마이너스 8에서 시작해서 어디까지 오죠? 여기 등호 빠졌죠? 이거 다 어디로 갔어 이거? 그죠? 여기가 등호 들어간 거죠. 그죠? 이렇게 된 거란 말이야. 그죠? 그죠? 이게 원래 함수였다면 자, 얘가 불연속이었던 점이 2하고 6이야. 그죠? 맞죠? 오케이? K를 4만큼 평행이동시킨다고 생각해봐. 4만큼 평행이동시키면, 자, 그냥 여기다 그리자. 4만큼 평행이동시키면 6,2잖아 지금 얘. 그죠? 6,2죠? 여기다 넣어버려. 6,2잖아. 그죠? 얘가 4만큼 가서 일로 오겠죠? 그죠? 그리고 요렇게. 맞죠? 그리고 얘가 올라가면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게 이게 지금 fx 플러스 k야. Understand? 파란색이. 얘도 4만큼 갔죠? A점이 4만큼 가서 이렇게 와서, 그죠? 이렇게 생긴 거란 말이야. 자, 그러면 봐봐. 얘가 지금 2-k란 말이죠. 맞죠? 4만큼 왔더니 마이너스 2에서 여기는 또 뭐야? 이쪽. 아, 얘가 어딨어? 아, 헷갈려. 얘가 4만큼 가면 어떻게 돼? 이렇게. 그죠? 이렇게 된 그래프죠, 지금. 맞죠? 봐봐. Fx 플러스 k의 불연속점을 내가 빵으로 만들어주죠. 오케이? 다음 B에서 불연속이었던 점을 fx 플러스 k가 빵으로 만들어주죠. 그죠? 맞잖아. 얘가 빵이잖아. fx 플러스 k가 빵이잖아. 원래 fx가 불연속이었던 점을 얘가 빵으로 만들어주죠. 그죠? 얘만 조사하면 되죠. 얘가 뭐야? 좌극한이 fx는 얘가 얼마죠? 2였으니까 얘 4죠? 이거 4야. 4 곱하기 좌극한이 얼마야? 얼마야 이거? 6 넣어봐. 여기다가 원래 있던 함수 6 넣어봐. 얼마야? 마이너스 4 아니니? 잠깐만. 아, x 마이너스 여기다 넣어야지. 그죠? 여기다 넣어야지. 얘가 마이너스 4잖아 이쪽에. 그죠? 여기 마이너스 4라고. 자, 그러면 얘 곱하기 얘야. 그죠? 좌극한 4 곱하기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6이죠? 우극한을 봐. 얘는 얼마야? 2죠? 2야 이거. 2 곱하기 얘잖아 얘. 그죠? 원래 함수는 얘잖아. 그죠? 2 곱하기 마이너스 8이죠. 맞잖아. 마이너스 16. 그죠? 좌극한, 우극한 둘 다 4 곱하기 마이너스 4랑 2 곱하기 마이너스 8로 마이너스 16으로 같아지죠? 그래 안 그래? 연속이 된단 말이야. 이렇게 생긴 거라고. 그죠? 이거 찾는 거야. 물론 식으로 쓰면 아까처럼, 그죠? 얘가 그죠? 아, 이게 찾아야지. 하나는 둘 다 아까 처음에 했던 게 뭐예요? 둘 다 0으로 보내봤더니 FK가 0보다 크네? 그러면 불연속을 불연속으로 보내는 B를 A로 보내는 녀석으로. 그러면 A는 다시 0으로 가고 0이 있던 게 B로 와서 착착착 맞아주면 되겠네? 그럼 간격이 10이니까 3칸씩 가지면, 4칸씩 가지면 되지 않을까? 잡아주는 거란 말이지. 그죠? 자연수죠. 그래서 K는 4다. 맞어? 이거 구하는 거였죠? FA 더하기, FA 곱하기 FB 곱하기 FK였죠? 그래서 뭐야? A는 2가 됐고 FB는 6이 됐네. F2 곱하기 F6이죠? 맞습니까? 얘는 F4가 되겠다. 얘가 얼마야? F4는 여기 들어가겠네. 2, 6이니까 4는 여기 들어가서 마6. 너는 마6. 그죠? F2는 얼마죠? F2는 여기 있죠? 마8. 그죠? F6은 어디 있어? F 여기 있네. 2네. 그죠? 이거잖아. 마8 곱하기 2 곱하기 마6. 맞잖아. 얘 음수 나누는 이 조건이었죠. 그죠? 96. 그죠? 다 96 맞죠? 그죠? 친구다.
손 좀 닦고 하겠습니다.
어?
손 좀 닦고 하겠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이 문제도 나 그냥 연속을 뭐야 빵으로 만드는 문제인 줄 알았더니 이 문제도 뭐 불연속 불연속을 이용해야 되는 문제였네요. 얘 생각보다 많이 못 먹는구나. 나랑 와이프는 이거 한 통 그냥 둘이서 같이 앉은 자리에서 다 먹는데. 그냥 다 먹는다. 뭐라고요?
어휴, 어휴.
자, 마지막 30 몇 번이죠?
3번이요.
33번 풀어보려. <coughs> 문제는 충분히 고민해봤죠? 시간이 더 필요해. 33번 더 풀어볼래? 푼 사람 있니 혹시? 더 풀어볼래? 33번? 어렵죠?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어? 아, 이거 고민하고 있는 부분이야? 응. 이게 나름 킬러 문제를 빼고 냈다고 하는 모의고사들인 거죠, 그죠? 우리 어르신이 킬러 문제를 빼라고 하셔가지고 빼고 이제 만들어진 문제들인 거야, 그죠? 호칭이 요즘에 좀 애매하죠? 그래서 그래도 어렵죠.
선생님,
네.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시면 안 돼요?
야. 안 돼요. 안 돼요. 뭘 어떻게 다시 설명하죠? 얘가 A랑 B가 불연속이야, 그죠? 근데 A, B를 두 칸 차이로 해서 둘 다 0으로 보내는 그런 관계를 만들어 봤더니 조건 하나를 만족을 못하더란 말이죠. 아까 봤잖아, 그죠? FK가 양수가 돼버려서 조건을 만족을 못했어. 그러면 분명히 불연속인 점이 불연속인 함수랑, 그죠? 불연속점인 함수가 연속인 함수한테 곱해져서 결과가 연속으로 나오려면 0으로 만들어주는 친구한테 가는 것밖에 없거든? 근데 그 경우가 안 되더란 말이야. 그럼 뭐야, 남은 거 하나는. 불연속끼리 곱해서 좌극한하고 우극한하고 함수값이 같은지를 봐야 되는 거라고, 그죠? 맞죠? 그걸 찾는 거야. 그러니까 불연속이 A하고 B밖에 없어. 얘를 마이너스 K만큼 왼쪽으로 평행이동을 할 거라고. 그러면 불연속과 불연속이 있는데 얘를 평행이동한 함수도 똑같이 불연속 곱하기 불연속으로 나오려면 B를 A로 보내야 될 거 아니야. 그죠? B를 A로 보내면서 그러면 원래 불연속점이었던 녀석이 얘가 이제 K만큼 이동한 녀석이 또 얘가 불연속점이 되는 거 아니야? 그 친구는 얘는 불연속하고 연속하는 부분이 곱해질 테니까 무조건 얘가 0인 대로 와야 될 거 아니야.
네.
그죠?
네.
여기는 얘는 이 fx가 원래 이 함수가 연속인 구간, 얘 A의 왼쪽에서는 다 연속이라고. 근데 얘를 K만큼 왼쪽으로 평행 이동을 하면 얘만 불연속인 점이 생기는 거야. 그러면 얘는 연속이랑 곱해질 테니까 무조건 0인 대로 와야 돼. 여기 아니면 여기로 와야 된다고. 그죠? 0인 대로 무조건 와야 되는 거야. 그러면서 B는 A로 와야 되는 거고. 그죠? 맞아? 그러면서 원래 함수가 불연속이었던 이 점, 여기 불연속이잖아. 그죠? 불연속인 점을 얘가 이동해서 오니까 다시 이동하는 이 친구는 연속인 녀석이 오겠죠? Fx 플러스 k가 연속인 녀석이 올 거 아니야. 그러면 원래 함수가 불연속인 점을 이동한 녀석이 빵으로 만들어주도록 와야 될 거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얘네 둘 중에 하나가 일로 오고 얘는 얘네 둘 중에 하나로 가면서, 그죠? 다시 얘는 일로 오려면 그거를 여러분들이 지금 자연수란 조건이 있으니까 아, 총 간격이 얘가 마이너스 4부터 8, 여기 12, 마이너스 12, 12? 그럼 4칸씩 옮겨볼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A에 2를 집어넣어 봤더니, 그죠? A에 2를 집어넣고 B는 4칸 차이 나니까 6을 집어넣어 봤더니 2는 4칸 가서 빵으로 오고, 맞죠? 다시 여기 6인데는 12 4칸 와서 빵으로 만들어주고, 그러면 B가 6이 2로 왔을 테니까 여기서의 지금, 그죠? 좌극한 4 곱하기 마이너스 4, 우극한 2 곱하기 마이너스 8, 그죠? 비교해봤더니 연속이 되더란 말이지. 그거 찾은 거야.
그걸 찾는 거야. 좌극한 우극한을 모르겠어? A를 2로 잡고
알았어요.
C불알 4만큼 이동한 파란색 얘가 fx 플러스 k 그래프 개새끼야? 그죠? 그래서 곱하는 거야. 좌극한을. 얘 좌극한 뭐야? 4랑 마이너스 4를 곱한 게 좌극한이죠? 우극한 2랑 우극한 마이너스 8을 곱한 게 마이너스 16이죠? 함수값도 2랑 마이너스 8 곱해서 마이너스 16이죠? 아, 일치하잖아. 다 연속됐잖아. 그죠? 이놈이. 이렇게 찾는 거라고. 그죠? 자연수 조건으로. 오케이? 그러니까 이걸 찾는 요령이 중요한 거죠. 찾는 그 안에 숨어있는 개념이 중요한 거죠. 연속이랑 불연속을 0으로 곱할 거냐 아니면 불연속 불연속을 곱할 거냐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그 안에서 찾아야 되는 거예요. 케이스. 그죠? 라스트를 풀어야 되는데 우리 이거 5분 만에 못 푸는데. 아! 그죠? 33번. 매우 재밌는 문제예요. 아주 재밌어요. 선생님 이거 재밌어가지고 풀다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깔짝깔짝 웃었다니까. 아, 지워도 되죠? 아, 진짜야. 농담 아니고. 옆에 있는 선생님한테 물어봐. 너무 재밌었어요. 오랜만에 재밌는 문제를 봤어요. 작년에 내가 이제 이런 문제들을 안 풀어봐가지고 오랜만에 풀어보니까 전에 없던, 나는 못 풀어봤던 친구였어요.
한 사람만 진짜 진짜 괜찮아.
이런 거죠. <clears throat> 최고차항의 계수가 4인 4차 함수인데요. hx가 구간함수고요. 4x 플러스 2랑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으로 구간함수인데 a에서 갈라진대요. A에서 갈라진다고 합니다. 얘를 일일이 다 설명을 하면 아우 5분 택도 없는데. 절대값 gx가 fx라고 했고요. limit 우극한이겠죠. 0 플러스로 가는 오른쪽 기울기가 오른쪽 미분계수죠. G의 x의 오른쪽 미분계수가 도함수가 이렇게 된대요. 그러면서 뭐라는 거야? 얘 또 나왔죠. gx 곱하기 hx가 연속이래요. 항상 연속이래. 그리고 g0는 3분의 40이랍니다. 아우 졸라 많아. 그죠? 조건이 뭐가 천 개 많아. 얘를 구하는 문제죠. 봐봐. 아, 많아. 다 많아. 일단 얘가 마지막 문제를 보니까 곱해서 연속이 된다라는 게 보여. 그죠? 얘는 A에서 불연속이겠지. A에서 물론 얘가 똑같아지는 지점에서 뭐 A로 갈라져서 얘가 연속일 수도 있겠지만, 그죠? 그러면 얘가 불연속인 데는 얘가 0으로 만들어줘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고요.
얘가 눈에 보이죠? 그죠? 절대값을 씌웠으니까 얘가 무슨 얘기야? fx는 항상 x축의 위쪽에 있다라는 얘기야. 그죠? 그러면서 얘가 극값을 3개를 다 갖는다 그랬잖아. 4차 함수가 3개의 극값을 갖는 친구라 그랬거든? 그리고 극값도 서로 다르대. 높이가 다 다르다는 얘기야 지금. 그죠? 서로 다른 세 극값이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죠? 맞지? 높이도 달라. 근데 얘가 x축보다 위에 있대. 자, 이런 얘기야. 자, 니네가 이제 찾는 거야. 이런 식으로 만약에 fx가 생겼다고 쳐봐. 그죠? 일반적으로 이런 문제일 때는 접하는 경우에서 이제 하나가 나오게 되는 편이긴 한데, 만약에 이렇게 되면은, 자, 얘를 절대값을 붙인 건 이렇게 생겼을 거예요. 그죠? 절대값을 붙인 건 이렇게 생겼을 겁니다. 맞죠? 절대값을 붙인 게 아니라 얘를 마이너스 붙이면 이렇게 생겼을 거야. 얘가 식으로 풀면은 이게 무슨 뜻이냐면 gx는 모든 x에서 fx거나 아니면 마이너스 fx 두 개의 값을 갖는다는 뜻이거든? 두 개를 다 갖는다는 게 아니라 어떤 데서는 fx로 나오고 어떤 데서는 마이너스 fx로 나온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이걸 따라가거나 이걸 따라가거나 둘 중에 하나로 지금 gx가 정의가 된단 말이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면 자, 그 다음 봐봐. 얘가 뭐야? 오른쪽 기울기. 어쨌든 그냥 니네가 오른쪽 기울기가 뭘 의미하는지 지금 잘 모르겠으니까. 그죠? 어쨌든 얘도 g'x잖아. 그죠? 정확하게는 g'의 x의 오른쪽인데. 그죠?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 얘가 f'x랑 같대거든? 얘가 이렇게 생겼으면요, f'x는 극값이 되는 세 개의 점을 기준으로 해서, 그죠? f'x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이렇게 f'x가 생겼을 거고, 그러면 절대값이 붙어서 이렇게 생긴 게 되는데, 그죠? 이게 f'x의 절대값 붙은 모양일 텐데, 얘가 g'x랑 같다는 의미는 뭐냐면 이 모양을 결정을 해주는 겁니다. 봐봐. 전부 다 증가해야 되죠. g'x가 전부 다 양수잖아, 그죠? 그러면 얘를 따라가면 안 되고 여기까지는 증가하는 너를 따라갔다가, 근데 오른쪽이니까 여기에 오른쪽 미분계수니까 미분계수 얘를 따라가는 거야. 증가하는 놈으로. 여기로 따라가는 게 아니라. 자, 그 다음 또 증가하는 모양 나오니까 여기는 감소니까 여기서부터는 너를 따라갔다가 증가하는 놈으로, 그죠? 다시 여기서부터는 증가하는 너를 따라갔다가 여기서부터는 증가하는, 이게 gx라는 얘기예요. 이게 gx라는 얘기야. 문제 이렇게 준 거야. 알겠어요? 문제를 이렇게 준 거라고. 재밌죠? 개재밌잖아.
너무 재밌죠? 이거라니까 gx가? 그러면 gx가 이렇게 생겼으면 gx가 불연속점이 몇 개야?
세 개.
세 개잖아. 얘를 그냥 단순히 생각해도 얘가 빵이 되는 거 하나야. 얘가 빵이 되는 거 하나라고. 얘네가 빵이 되는 게 두 개밖에 없는데 얘 세 개짜리 불연속 어떻게 다 불연속 연속으로만 곱해서, 그죠? 말이 안 된다고, 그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아! 그러면 이런 모양은 이런 모양인데 이러면 안 되겠구나를 내가 캐치를 하는 거죠, 그죠? 불연속점이 세 개가 나오면 안 되겠구나. 그러면 아! 불연속점 중에 하나를 연속으로 만들어주면 되겠네. 이런 거 아니면, 그죠? 이런 거 아니면 이런 친구면 되겠구나가 되는 거란 말이죠. Understand? 여기까지 찾아지는 거야, 그죠? 그럼 뭐야? 요 부분이 만약에 접했다면 여기가 연속이 되잖아. 여기가 하나가 불연속점 두 개만 만들어지죠. 그 불연속점 두 개가 저기서 빵으로 만드는 놈, 이런 것들로 여러분들이 찾아줘야 되는 부분이 되는 거라고, 그죠? 시간이 쫓나? 그래서 얘부터 하고 싶은데 얘에서 모순이 되거든요. 얘 하면은 쟤를 하고 싶은데 시간 너무 없어가지고 쟤를 하면은 G0 3분의 40이요. 이런 데 걸려. 음수 구간에 0이 걸려서 G0이 3분의 40이 안 되게 만들어집니다. 오케이? 그래서 자, 이거 니네가 나중에 해봐. 이것도 지금 다 끝까지 못할 것 같아. 자, 그래서 fx를 그죠? 이런 식으로 잡아보잔 말이야. 오케이? 그러면 하나가 접하는 녀석으로 어쨌든 0 이상은 만족을 해야 되게 내려올 수는 없어. 그러면 자, 얘를 뒤집은 모양과 같이 비교를 하면서 이제 택해보자고. 어떻게 가는 거야? 우리가 좀 전에 봤으니까 여기까지는 증가로 가다가, 그죠? 여기서 증가로 가고, 그죠? 다시 그 값에서 그 값까지 증가로 갔다가 이어지면서 이렇게 되는 모양이 되겠구나가 되는 거란 말이에요. 오케이? GX가 저렇게 생겼다고. 그러면 여기가 연속점이 됐으니까 불연속점이 두 개잖아. 불연속점이 두 개죠? 그죠? GX의 불연속점이 두 개야. 이제 HX를 살펴보러 가자고. HX, A가 양수라는 말은 없고 상수라고 그랬죠. 자, GX, HX가 A가 어디서 잘려야 되는지 보자고. 봐라. 4x 플러스 2가 있어요. 가파르게. 4x 플러스 2는 마이너스 2분의 1에서 빵이 될 겁니다. 4x 플러스 2야. 그죠? 얘는 어디서 빵이 되니?
얘는 어디서 빵이 돼요? 마이너스 2분의 3이죠. 얘보다 왼쪽이네. 마이너스 2분의 3에서 빵이 되고 얘는 좀 완만해 얘보다는. 그죠? 마이너스 2분의 3에서 빵이 돼요. 근데 범위를 어떻게 줬어? 어떤 A보다 왼쪽을 얘를 택해야 된단 말이야. 그리고 걔 오른쪽을 얘를 택해야 된단 말이죠. 이 빵이 되는 두 점을 동시에 포함할 수 있게 A를 잡을 수가 있나요? 안 된다고. A를 이렇게 잡으면 A까지 얘가 됐다가 A부터 이게 되니까 얘밖에 빵이 안 돼. 그죠? 그러니까 지금 왜 이런 생각을 하냐면 GX가 지금 불연속점이 두 개인 녀석으로 만들어졌어요. 지금 그죠? 여기서. 그러면 얘가 다 빵으로 만들 수 있는지를 판단하는 거야. 그죠? 근데 만약에 빵으로 만들 수가 없다 그러면 그 다음 마지막 하는 게 뭐야? 좀 전에 우리가 좀 전 문제에서 봤잖아. 얘 불연속점이랑, 그죠? 얘 불연속점, A에서 불연속 하겠죠? 좌극한끼리 곱하고 우극한끼리 곱한 게 서로 같아지도록 하는 그걸 또 따져야 될 거라고. 휴가. 그죠? 근데 보니까 A를 자르니까 이 빵이 되는 걸 두 개를 포함하는 A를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될 테니까. 그죠? 얘만 포함하거나 얘만 포함하거나 둘 중 하나밖에 없단 말이야. 그죠? 둘 중 하나밖에 없어요. 오케이? 그러면 얘가 이런 얘기지. 하나는 마이너스 2분의 1이나 마이너스 2분의 3 중에 하나야. 하나는 A라는 얘기잖아. 얘가 불연속점이 되는 녀석 중에 하나가 하나는 A고요. 하나는 마이너스 2분의 1 아니면 마이너스 2분의 3이라는 얘기라고. 이해되니 안 되니? 얘가 둘 다 마이너스 2분의 3이고 마이너스 2분의 1이라서 얘가 둘 다 H가 둘 다 빵으로 만들어줄 수가 있는 상황이 아니라고 지금. 그러면 하나만 선택이 된다는 얘기야. 오케이? 다음 조건은 뭐가 있어? 아! 아! 그죠? 다음 조건은 또 뭐가 있죠 그럼? 뭐가 있어요? 뭐가 있죠? 하나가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또 하나는 뭐가 있죠? 뭐가 있나요? 뭐가 있을까? 그죠? 아, 그런 얘기죠 이제. 봐라. 봐라. 그러면 하나는 빵이 되는 놈이고 하나는 A에서 불연속을 연속으로 만들어야 될 텐데 얘네 둘은 불연속이지만 어떤 관계가 있어? 좌로 가는 값하고 우에서 가는 값하고 또는 함수값하고 어때? 부호만 반대지. 그러면 슈발 잘린 부분도 그죠? 왼쪽에서는 이렇게 가다가 그죠? 오른쪽에서는 이렇게 갔을 때 얘의 부호와 얘의 부호도 반대야. 곱해서. 제가 만약에 얘가 2고 마이너스 2라고 해봐. 얘도 마찬가지로 3이고 마이너스 3이어야 곱한 게 똑같아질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그죠? 그러면 슈발 얘한테 넣은 거랑 얘한테 넣은 게 서로 부호가 반대인 녀석을 찾아보자고. 4x 플러스 2하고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에 부호가 다르게 되는 x값을 찾아보잔 말이야.
이해돼요, 안 돼요? 그러면 뭐야? 2x니까 넘어가서 2x가 되고 3이니까 넘어가서 1이 돼서 x가 2분의 1 나오죠. 아! A를 2분의 1로 잡아야. 알겠어요? A를 2분의 1로 잡는 순간 얘가 어디로 가? 3으로 가고 얘는 마이너스 뭐 똑같은 거 이것도 나 그냥 찍은 거거든? 3이 나왔어 근데. 그죠? 이게 깜짝이야. 그냥 진짜 찍은 거야. 이렇게 나왔어. 2분의 1로 갔을 아니 4잖아 씨.
아.
신기 깜짝 놀랐네. 그죠? 4잖아. 산수를 못해요. 그죠? 자, 아무튼 그래서 얘가 지금 2분의 1이라는 거야. 그러면 슈발. 어쨌든 2분의 1은 마이너스 1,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3보다 큰 놈이잖아. 그리고 얘가 지금 이렇게 잡혔으니까 2분의 1까지 왔으니까 2분의 1까지 왔으니까 얘가 아니라 마이너스 2분의 1이 빵으로 만드는 놈이겠죠? 그죠? 이렇게 생겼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뭐야? 너는 마이너스 2분의 1이고요. 너는 2분의 1이란 얘기야. 그죠? Understand? 쉬는 시간 좀 더 줄게. 그죠? 하던 거 마무리하자. 그냥 찝찝하니까. 그럼 뭐야? 자, 이게 지금 원래 fx란 말이야. 이게 fx. fx는 중근을 갖잖아요. 그죠? 그래서 fx를 쓰지 말고 그냥 f'x로 가자고. 그죠? f'x를 그래서 뭐야? 얘가 지금 이렇게 잡혔을 때 얘네 사이에 있는 0에 대한 함수값도 양수로 나오게 되는 거 아니야. 0에 대한 함수값 g0 어디 갔어? 여기 있죠. 그래서 자, f'x가 뭐가 되냐면 4를 미분해서 만들어지는 최고차항 16으로 하면서 그 값이 하나 둘 셋 여기 알파라고 잡자고. 그죠? x 마이너스 1 플러스 1이니까 x제곱 마이너스 4분의 1로 만들어주고 이렇게 생겼을 거라고. f'x가. Understand? 오케이? 닥쳐 이씨. 재밌냐? 이렇게 생기면서 16x 세제곱 마이너스 16알파 x제곱 이제 노가다 좀 하면 돼. 이제 계산하면 돼. 4알파니까. 그죠? Fx는 뭐야? Fx는 그러면 4x 4제곱 마이너스 3분의 16 알파의 x 세제곱 마이너스 2x 제곱 더하기 4알파 x g0, 3분의 40은 f0도 똑같겠죠? 이렇게 되겠지. 그래 안 그래요? 맞죠? 얘를 적분해서 만들면서 적분상수 0, 3분의 40으로 잡아주는 거야. 그럼 뭐야? 그 다음 니네가 이제 쓸 수 있는 조건 뭡니까? 알파 중근이죠? 조립제법의 알파로. 알파가 나오겠지.
와우.
그죠? 얘를 인수분해하는 것보단 낫잖아. 얘 인수분해 되겠니? 아씨, 보기만 해도 깝깝한데? 4 마이너스 3분의 16 알파 누가 이렇게 한숨을 뻑뻑 쉬어? 알파 3분의 40. 그죠? 얘를요 알파 두 꼴을 가져야 되니까 알파 다 와서 다 와서 다 와서 3분의 4 마이너스 마이너스 3분의 4 알파 제곱 더한 거죠? 그러면 여기가 뭐야? 마이너스 2알파 마이너스 3분의 4 알파 세제곱이죠? 더하면 뭐야? 마이너스 3분의 4 알파 세제곱 마이너스 2알파 플러스 2알파 더한 거죠? 그죠? 얘한테 또 알파를 곱해서 얘랑 더하겠죠? 그죠? 얘가 빵이라는 거잖아. 그죠? 그래서 얘가 뭐야? 3도 아, 이렇게 계산 시작! 으이씨! 답을 보고 싶다. 40은 0 빨리 인수분해. 2. 야, 나도 씻고 싶어. 2 2 20이야? 2 1 5 4 4 4 4 4 5죠. 맞죠? 계산 잘 된다. 알파 제곱 4 나오죠. 그죠? 1보다 커야 될 거 아니야. 2잖아. 그죠? 끝났죠. fx 완전 fx 구해줬잖아. 그죠? g도 구해질 거 아니야. 그죠? 구하면 돼. 알겠죠? 네. 그래서 이런 연속성과 관련된 문제를 아주 가볍게 한번 살펴봤어요. 그죠? 수인아, 어디에 그렇게 가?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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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소화시키러 가?
근데 왜 하나는 마이너스 2분의